야, 미쳤다, 미쳤어. 아, 죽이네. 와. 먹보야, 이번 여행도 재밌겠다.
네.
어떤 계기가 있었어요?
이제 그만 먹어야 될 것 같아요.
<laughs> 아니 그렇게 먹고.
너 드라마로 가려고 그러지?
음식에 아니요.
너 여기서 놀고 드라마 가려고 그러지? 빨리 해가지고.
음식이 너무 집착을 해가지고 아 이제 이 집착을 좀 버려야 될 것 같습니다.
아니 저도 음악을 만들면서 이 화면을 쫙 봤는데 진짜 너무 많이 먹더라고요.
네.
<laughs> 정말 음식에 관한 어떤 그 테마곡을 계속 만들어야 되잖아요.
네.
정말 그걸 빼내다 빼내다 빼낼 게 없을 정도로 많이 먹어가지고 되게 곤란했었어요. 어떤 에피소드는.
그쵸.
네.
너무 많이 먹었죠.
근데 거기서 무엇을 선택하니? <laughs>
근데 여기서도 제가 맛을 선택하면 진짜 안 될 것 같아서 이제 좀 먹는 건지 좀 집착을 버려야겠다.
그만 먹어야겠구나.
네. 자.
이제 좀 맛을 찾게 되더라고요. 제일 먼저 어디 갈지 뭐 먹을지 좀 고민해 보게 되는 그 지역에만 가면 또 먹을 수 있는 것들이 있으니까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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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계획적인 사람들이 맛집을 많이 찾는 것 같아요.
네네. 아, 네네.
맞아요.
네.
네, 제 아내 전화기에는 아직도 수천 가지의 리스트가 있거든요. 가보지 못한.
니 아니요, 너 안 해요. 김태희요, 너요. 아니, 제 발음이 헷갈려서 그래요.
아, 진짜.
저도 아내로 들었어요. 아, 김태희 수첩에는 맛집이 있구나.
나도 그렇게 들었어요.
제 속에는. 네. 네, 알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
넘어갈게요.
예.
멋진 풍경은 아 이건 좀 대단하다.
그래.
고창 해안 아 이래서 여행 오는구나 그런 생각이
아, 빨리 보여드릴게요.
근데 고창에서의 그 게장 그거는 진짜 아직도 잊혀지지가 않아요.
들어서.
먹는 건지 좀 집착을 버려야겠다.
그만.
이번 프로그램 하면서 저희가 맛집 답사를 다 엄청 많이 다녔고 그거를 먹보 형님이 list up을 거의 다 해주셨거든요.
맞아요.
맞아요.
그래서 방송에 나간 거에 한 몇 배로 먹었던 것 같은데 답사하면서 아, 맛 따라다닐만 하구나 느꼈습니다.
저는 진짜 맛에는 그냥 일상에서도 전혀 관심이 없었는데 덕분에 요즘 그 미식의 세계에 빠져서 너무 좋은 경험도 많이 하고 있고 여행 중에도 직접 해주는 요리 또 추천해준 맛집 리스트 정말 좋은 경험을 했거든요. 본인만의 그 맛에 대한 뭐 그런 철학이 있어요?
저는 예전에는 조미료가 많이 가미된 뭐 이를테면 그런 음식들을 좋아했거든요.
생각이나? 예. 자극적인 거.
이제는 그 고유의 맛 있죠. 저는 고기도 요즘에는 약간 소금을 안 찍습니다. 정말 신선한 고기는 그냥 먹어도 우유 맛이 나거든요.
기억을 못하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 이게 고기였는지 우유였는지 그냥 낙농업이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거 아니야?
그리고 정말 신선한 해산물은 그 고유의 어떤 좀 맛이 있어요.
예.
네, 네.
뭔지 알 것 같아. 예.
그래서 신선한 음식을 먹는 게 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네, 그래서 양념이 많이 가미되고 특히 조미료가 많이 가미된 건 일단 재료가 신선하지 않은 거다. 네, 저는 어떤 그런 철학이 좀 요즘에 있습니다.
근데 이게 정말 정말 제가 인정하는 게 어저께도 새벽에 전화가 와가지고 7시에 즉흥 속초 여행을 갔어요. 그냥 둘이서. 예.
저기요. 그런 얘기는 하지 말라고요.
예.
<laughs> 우리끼리 어딜 간 건 <laughs> 참 진짜 아니.
어저께인지는 기억이 안 나요. 얘도 생활이 있을 거니까 어저께인지 그저께인지 기억이 안 나는데 그랬는데 저희가 해물찜이랑 생선구이 먹었잖아요.
네.
근데 그게 진짜 그 바다 앞에 가서 먹으면 그 재료의 신선도라든가 활력이 다르잖아요.
그렇죠. 맞아.
아 진짜 저는 물고기를 안 좋아하는데 덕분에 너무너무 맛있더라고요.
우리 털보 형이 진짜 내가 해준 요리 중에 베스트를 꼽는다면 뭐였어요?
정말 많은 요리를 해주셨었는데 예.
호떡하지 말고.
<laughs> 저는 아직도 그 기억이 남아요. 지금 좀 전에도 재료 얘기했지만 전복을 사가지고 예, 전과복 요리를 해줬는데 그 요리도 맛도 맛이었는데 그 전복을 요리하는 것까지는 제 주위에서도 뭐 왕왕 해줬던 분들이 계셨거든요.
맞아. 아, 저도 그거.
근데 내장으로 소스까지 만들어서 그걸 이제 먹게 했는데 그 맛은 지금도 그냥 정말 이 세포가 기억하는 것 너무 맛있었어요.
장으로. 저도 너무 맛있어가지고
예.
네.
따로 집에서 그걸 똑같이 해봤어요.
네.
그 맛이 안 나더라고.
아, 제가 한번 가겠습니다.